안녕하세요. 4월 8일 해외 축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에스파뇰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 에스파뇰은 홈에서의 경기력이 좋지 않아 3승 4무 6패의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도 2승 1무 5패의 성적을 보이며 시즌 전체 기록에서도 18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득점수는 33골에 불과하고 평균 득점은 1.22골로 상위권 팀과 비교하면 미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면에서는 평균적으로 1.04골을 허용하고 있어 공격력보다는 수비면에서 더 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실수를 많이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수비 전환에서도 취약한 편이며 상대방의 기량 있는 선수들에게 쉽게 플레이를 뚫리는 경우가 많아 방어력이 부족한 편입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시즌 전체 기록에서 7위에 위치해 있으며 득점수는 36골로 상위권에 속합니다. 평균 득점은 1.63골로 에스파뇰에 비해 높은 편이며 최다 득점 경기에서는 4골을 기록하였습니다. 수비면에서는 평균적으로 한 골을 허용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침투를 막아내며 공격 전환에서도 능숙하게 플레이합니다. 특히 스킬 있는 선수들과의 매치에서도 수비를 잘하고 있어 고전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수비를 통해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공격면에서 상대방을 빠르게 찌르는 카운터 공격을 잘하고 있어 경기를 빠르게 돌리는 스타일을 취합니다. 에스파뇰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5패의 성적을 보이면서 팀 전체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즌 전체 기록에서도 18위에 머물러 있으며 득점수는 33골에 그칩니다. 평균 득점은 1.22골이며 수비면에서도 평균적으로 한 골을 넘어서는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빌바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 3패의 성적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득점수는 36골에 이르며 평균 득점은 1.63골입니다. 빌바오는 공격면에서 강하며 특히 슈팅 기회를 많이 만들어내는데 능숙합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아탈란타 대 볼로냐 경기입니다.
아탈란타는 공격력이 매우 강하고 평균 득점이 1.68득점으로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는 총 5골을 넣으며 2연승을 거뒀습니다. 또한 아탈란타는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3승 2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물론 그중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두 접전이었습니다. 또한 상대 전적 볼 점유율이 51%로 이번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을 경향이 있으며 평균 유효 슈팅 4.8회로 상대 골문을 위협하는 공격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홈에서는 최근 5경기 중 3승 1무 1패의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어 홈구장에서의 경기력도 강점입니다. 볼로냐는 아탈란타와 비교하면 득점력이 다소 부족합니다. 평균 득점이 1.29득점으로 아탈란타보다 적은 편이며 최근 5경기에서는 2승 1무 2패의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탈란타와의 직전 맞대결에서는 홈에서 1대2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볼로냐는 최근 3경기에서 득실 점수가 같아서 0이며 어느 정도 수비를 잘한다는 점에서는 약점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탈란타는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다득점 경기가 많은 팀입니다. 지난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했는데 직전 2경기에서 5골을 기록하며 2연승을 거뒀습니다. 볼로냐 또한 직전 경기에서 3대0 승리를 거뒀고 2경기 5골을 기록하며 공격의 활약이 좋았습니다. 지난 5번의 맞대결에서는 아탈란타가 3승 2무로 앞서고 있지만 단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두 접전이었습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삼프도리아 대 크레모네의 경기입니다. 삼프도리아는 현재 시즌에서 15점을 쌓아 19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 28개 팀 중에서 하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홈에서의 경기력은 꽤나 괜찮은 편입니다. 홈에서 1승 3무 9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홈에서 실점이 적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이 0.57점으로 떨어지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좋은 공격 전개를 보이고 있어 골을 넣는 능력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경기에서는 점유율이 상승하면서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삼프도리아의 홈 경기력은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지만 수비력과 전반적인 경기력은 좋은 편입니다. 크레모네는 공격력도 떨어지고 수비력도 취약합니다. 시즌 전체에서 득점수가 23개로 적으며 평균 득점수가 0.82로 나오고 있습니다. 수비면에서도 크레모네는 좋지 않습니다. 28경기 중 실점수가 52개로 나온 것을 보면 그들의 수비력이 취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경기에서도 연달아 패배를 많이 당하고 있으며 전체적인 기록도 좋지 않습니다. 삼프도리아는 홈에서 실점이 적은 경기력과 좋은 공격 전개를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는 점유율이 상승하면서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크레모네세는 공격력도 떨어지고 수비력도 취약하여 시즌 전체적인 기록도 좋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경기에서도 패배를 많이 당하고 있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4월 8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